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세븐홍관장입니다. 10월 4일부터 7일까지 2025년 추석 명절 연휴가 껴서 가락시장 7일까지 쉽니다. 오늘 유튜브 마지막 영상을 남기는데 이제 10년 이상 먹던 약도 끊고 저를 들여다보는 시간도 3년 이상 가졌고 많이 저에 대한 확신이 서서 셀프 고립 2년을 시작할 때 저를 찾아와 준 고등학교 태권도부 친구 종혁이를 장암역 가서 만나고 새벽 5시에 일어나서 편의점 오픈, 지금 이제 6일이죠. 6일 1시에 집에 돌아와서 편의점 근무를 마치고 마감 근무를 마치고 돌아와서 딸 유린이에게 마지막 영상을 남기면서 시청자 여러분께도 그동안 감사했다는 인사를 남기고자 합니다. 아들, 딸 유린이, 아성이. 미국 대통령도 이제 어떤 지도자도 대놓고 돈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기업을 하고 이런 세상이 왔단다. 세상은 변한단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게 있지. 인간의 본성, 본능. 인간에게는 돈이라는 수단을 소유해야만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단다. 너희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려면 돈을 공부하고 돈의 속성, 인간의 속성, 본성 <laughs> 이런 책들 많이 읽으면서 공부하는 자세로, 배우는 자세로 겸손하게 사회생활을 진실되게 해나가길 바란다. 유리나 아성아, 사랑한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특공! 그동안 감사했습니다.